네, 안녕하세요. 연달아 찍게 됐는데 지난번에 살찌면은 <laughs> 직업을 잃어버립니다 라는 영상을 하나 준비했는데 그게 조회수가 10,000회가 넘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gasps> 내가 유튜브를 물론 수업 영상만 찍어서 뭔가 어그로가 끌리지도 않고, 아니 근데 이게 요가 나름 채널인데 요가 영상으로 뭔가 올라가는 게 아니라 전세 사기 당했어요. 그리고 뭐 살찌면 직업을 잃어요. 뭐 단점 이런 것들이 유독 조회수가 많이 올라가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피해자가 많은가? 이거랑 아, 그렇지, 좀 재밌어 보이니까 <laughs> 들어오셨겠구나, 이런 것들이 있어서 이번에는 약간 연장선처럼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번에는 이런 분들은 요가 강사 안 하시는 게 좋아요 에 관련된 영상이에요. 그리고 뒤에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하시면 좋다 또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영상이 짧은가 긴 그 사이 정도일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배경이 너무 예쁜데 여기는 용인 양지에 있는 플라잉 요가 산책이라고 하는 요가원이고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오전, 오후까지 수업이 다 있고 두 개예요. 플라잉 요가 산책과 그냥 요가 산책이 있는데 매트와 플라잉 모두 다 할 수가 있고요. 주말 수업은 토요일 오전이 있으니까 용인 양지 쪽에 놀러 오시게 된다면은 한 번쯤 오시길 바랍니다. 원장님 해달라고 한 거 아니고 그냥 배경이 예쁜 김에 어차피 앉아서 찍는 김에 겸사겸사 말씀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했어요. 그러면 첫 번째, 이런 분들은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라고 한다면 일단 30대 초중반 분들, 그리고 자취를 하는 분들은 조금 비추를 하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어떠한 직업을 추천한다, 비추천한다 했을 때는 그 추천하는 대상, 그 사람에 따라 좀 달라지잖아요. 지금 이 항목은 그 직업 자체라기보다는 생활비, 금전적인 영역으로 봤을 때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은 만약에 20대 초반이다 라고 한다면은 저는 좀 추천드리는 편이에요. 왜 그러냐면은 고정비의 차이가 좀 달라서 그래요. 생각해 보시면은 여러분들 20대 초반에 고정비가 어떤 게 있으셨어요? 저는 고정비 없었어요. 고정비 뭐가 있지? 버스비? 그건 엄마가 저한테 내라고 하니까 버스비? 버스비나 뭐 핸드폰비? 근데 그 20대 초반까지는 저는 엄마가 내주셨지 않았다. <laughs> 이게 소폰비? 그리고 그 정도였던 걸로 기억을 해요. 20대는 뭐 핸드폰비, 뭐 그 나머지는 그냥 다 생활비. 뭐 술도 마시고 카페도 가고 뭐 데이트도 하고 여행도 가고 이런 거는 사실 내가 안 쓰면 안 쓸 수 있는 금들이기 때문에 고정비는 아니잖아요. 그런데 요가 강사를 딱 시작을 하고 처음 직업을 구할 때 내가 딱 한 군데 내가 이렇게 딱 합격을 하자마자 내가 거기서부터 막 30대들의 일반적인 연봉 금액, 월급 금액을 받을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막 저도 하루에 한 타임 나가고 하면은 두 번 나가면은 6만 원이에요. 근데 이것도 내가 월화수목금을 나가는 게 아니라 월수, 뭐 월수금 이게 6, 6, 22, 6, 3, 18, 2, 4, 8. 그럼 80만 원이 채 안 되는 60 얼마, 70 초반? 한 달 월급이 그렇게 나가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20대 초반 분들은 거의 약간 좀 알바한다 라는 느낌으로 접근한다면은 생활고에 시달리지 않지만 우리 30대 친구들, 저도 30대니까 그냥 친구들이라고 할게요. 고정비 많이 나가거든요. 일단 보험비 되게 적게 나간다고 해도 10얼마는 나가잖아요. 실비나 뭐 암이나 뭐 등등등등. 그 외에 이렇게 뭐지? 연금보험이나 이런 거 드신 분들은 조금 더 나갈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 주거비도 좀 많이 나가거든요. 전세이신 분들은 아무래도 전세대출 그 이자 내실 거고 월세이신 분들은 월세가 나가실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우리 관리비, 내가 주거 형태에 따라 좀 다르지만 그래도 좀 나가고요. 공과금, 뭐 전기세, 수도세, 그다음 또 뭐 있죠? 뭐 그런 거 나가고, 연금 또 빠져나가고, 그리고 건강보험도 빠져나가고, 그 다음 나의 핸드폰비 나가고요. 인터넷 쓰신 분들은 인터넷비도 나갈 거고요. 뭐 여러 가지 나가는 분들이 많잖아요. 되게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로 봤을 때 내가 지금 혼자 자취를 하고 월세가 더 취약한 것 같아요. 월세에 살고 고정비가 어느 정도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직장과 병행하시면서 토요일이나 주말 수업 정도 다니시면서 조금 조금 차츰차츰 늘려나가시거나 아니면 그냥 진짜 나의 요가 강사로서의 자아 실현은 주말만 한다 라고 가시는 것도 저는 추천드려요. 이게 제가 저번에 또 말씀드렸지만 월세살이로 전향하고 나서 센터들이 조금씩 흔들릴 때 <laughs> 나의 멘탈과 나의 모아놨던 그 조그만 이 도토리 바구니들이 <laughs> 엄청 이렇게 흔들렸거든요. 그래서 이게 이 직업은 너무너무 좋지만 금전적인 걸로 봤을 때 30대 이상, 그러니까 고정 지출이 애초에 좀 계신 분들, 그리고 혼자 사는 분들, 이런 분들은 조금 추천을 해드리지는 않아요. 전업으로 하시는 거를. 그 병행을 하는 거는 꽤 추천을 드리거든요. 근데 내가 이것만 한다, 잘 다니고 있던 직장 갑자기 확 때려치고 퇴직금을 좀 해야지라고 하는데 얼마나 걸릴지 모르기 때문에, 그러니까 실수령이 300 넘어가는 게 얼마나 걸릴지 모르기 때문에 좀 불편한 것들이 있을 수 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은 추천드리지 않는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두 번째는 내가 지금 몇 시지? 2분 있다 나가야 되는데 여기까지 찍고 배경이 좀 달라지실 수 있어요. 두 번째는 내가 몸이 좀 많이 체력이 딸려요 하시는 분들 또 그렇게 추천드리지는 않아요. 학원 강사들이 늦게 끝나시는 건 아시죠? 특히 이렇게 시험 기간이나 그럴 때가 되면은 새벽에 퇴근하시는 경우 되게 많잖아요. 근데 저희도 오후 수업이 베이스로 깔려 있어야 되기 때문에 오후 수업까지 끝나고 집에 가고 뭐 하면은 한 몇 시냐? 전 제일 늦게 가는 시간에 집에 도착했을 때 11시 한 20분 정도 되거든요. 그러면 하루 종일 막 땀 흘리고 이렇게 수업하고 그랬으니까 씻고 이런 게 필요해요. 그럼 씻고 머리 말리고 뭐 하고 뭐 하고 하면은 벌써 12시 20분, 1시간이 지나 있거든요. 그럼 그때 바로 자면 좋은데 또 잠이 안 오잖아요. 뭐 또 1시 이렇게 자는 거예요. 일찍 자면 12시 반. 근데 학원 강사분들은 늦게 출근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애초에 출근 시간이 막 점심 이후. 왜냐면 어차피 학생분들이 끝나는 시간에 맞추셔야 되니까. 물론 뭐 저도 잘 몰라서 그냥 이렇게 막말을 하는 건데, 일찍 와서 강의를 하신 분들도 물론 계시지만 아닌 분들도 꽤 계시니까요. 제가 듣기로는 저의 편협한 사고와 개인적인 경험상은 늦게 출근하신 분들이 많았어요. 오전 수업을 하다 보면은 끝나고 학원 강사분들 이제 출근하러 가신다고 말씀을 많이 들어서, 그래서 좀 늦게 주무셔도 늦게 일어나실 수 있는 여건이 되지만 저희 직업은 일찍 일어나서 오전 수업 끝나고 또 쭉 비었다가 또 늦게 오후 수업 끝나고 하는데 이 생활을 좀 길게 하다 보면은 몸이 하나씩 좀 아파와요. 특히 새벽 수업 같은 경우에는 내 몸이 안 따라와주면 오래 하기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요가가 아니어도 되니 이 강사 생활을 할 때 너무 공부랑 내 몸의 관리 그 밸런스를 잘 맞춰주셔야 되는데 타고나기를 조금 금방 피로해지시고 이런 분들은 생업으로 삼기엔 조금 무리가 있을 수 있다. 이 직업 하나만 가지고는 다른 직업도 같이 가져가시는 편이 훨씬 좋다. 이런 이야기를 조금 드리고 싶어요. 제가 체력이 엄청 약한 편은 아닌데 그 오전 오후로 전 센터들이 항상 멀었기 때문에 도로에서 버리는 시간 이런 시간들이 길다 보니까 사람이 뭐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지하철에 이렇게 버스에 이렇게 앉아있기만 해도 체력이 이렇게 계속 1, 1, 1씩 이렇게 HP가 이렇게 축축축축 깎여 내려가는 게 있거든요. 그런 분들, 그렇기 때문에 좀 내가 많이 약하다 하시는 분들은 아까 처음에 <laughs> 말씀드렸던 것처럼 토요일 수업, 일요일 수업 이런 쪽으로 빠지시고 그 전업으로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세 번째는요, 이 직업은 사람을 상대하는 일이라는 거 잊어버리시면 안 돼요. 학원 강사분들이나 그 학교 선생님들이나 이런 쪽이랑은 조금 달라요. 결국에 우리가 몸을 쓰는 걸 알려주고 지도를 하는 건 맞지만 어쨌든 서비스직이거든요.
일단 나중에 한 번 더 찍을게요. 공간이 바뀌었죠. 여기는 신논현역에 위치한 <laughs> 약간 나 지금 센터 소개를 엄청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이거 영상 찍을 때마다. 그래도 예쁜 공간, 저기 라부부도 있고 핑크 트리도 있고 한데요. 예쁜 공간에서 <laughs> 찍을 수 있게 된 건 요가원의 원장님들이 이렇게 잘 운영을 하고 계셔가지고 이런 기회를 얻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지난번에 이어서 계속 갈게요. 이런 분들 하지 마세요 했을 때 나이가 30대 이상에다가 그러니까 월세를 살고 있는 자취하시는 분들 이었던 것 같아요. 그죠? 제가 그때 영상을 찍고 바로 일정이 있어서 막 가고 또 막 이렇게 오는 바람에 못 봤어요. 그래서 이어서 가자면은 그때 아마 페이 얘기 이런 얘기를 좀 더 많이 했던 것 같은데 지금 할 이야기는 그거와 더불어서 내가 회사에서 사람들이랑 좀 부대끼거나 시달리는 게 힘들어서, 그러니까 사람 때문에 힘들어서 도피처 같은 느낌으로 강사, 특히 요가는 내가 배우다 보면, 그러니까 수련을 하다 보면 좀 이렇게 편안해지는 게 있어서 강사를 하면은 내가 하고 싶은 거를 하면서 나의 수련도 하면서 할 수 있는 너무너무 좋은 직업이다 라고 생각을 하셨던 분들이 한 2, 3년 차 되면서 이렇게 번아웃이 오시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도피처처럼 약간 오신 분들도 이렇게 추천을 드리지는 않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이게 강사 생활을 오래 하다 보면은 사회성이 조금 떨어지거든요. 왜 사회성이 떨어지냐면은 일방적으로 계속 뭐라고 해야 되지? 전달을 하고 끌고 가고 약간 리드를 하는 직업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상호 소통 능력이 점점 조금 떨어져요. <laughs> 네, 나중에 제가 걸리게 된 원장병과 강사병이 있는데 이것도 제가 조만간 다뤄보도록 할게요. 요즘 조금 조금, 그러니까 많이 와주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이제 수련 영상과 이런 이야기하는 영상을 좀 섞어서 섞어서 운영을 하는 쪽으로 가보려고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다양한 콘텐츠들을 좀 말로 풀어보자 하고 있습니다. 요건 나중에 제가 원장병, 강사병을 한번 다뤄볼게요. 재밌는 썰들이 좀 많아요, 하다 보면. 그래서 상호작용으로 하는 대화 그런 능력이 좀 퇴화가 돼요.
말하면 들어 약간 이런 것도 생기기도 하는데 점점 퇴화가 되다 보니까 이렇게 말을 하면은 회원님들이랑 소통하시잖아요. 경희 선생님은 소통을 안 하시나요? 이렇게 하시는데 그 소통은요, 짧은 소통이에요. 예를 들어서 뭐 여기가 아픈데 그런 동작 해도 돼요? 뭐 이런 동작 할 때 이렇게 되는데 이게 맞나요? 그러니까 확인 작업에 좀 가깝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정말 사람과 사람을 대할 때 하는 능력들이 전 진짜 많이 퇴화가 됐어요. 옛날에는 말 되게 잘했는데 이제는 좀 못해요. <laughs> 말을 옛날 회사 다닐 때보다 더 못하는 것 같아요, 요즘에는. 대신 스몰 토크은 진짜 잘해요. 엄청 잘해요. 맨날 맨날 하는 게 스몰 토크이니까. 물론 저는 그래도 성향이 좀 대문자 E 같은 느낌이라서 회원님들이랑 밖에 나가서 막 먹기도 하고 막 많이 놀기도 하고 실제로 지금도 센터는 옮겨졌지만 주기적으로 만나는 분들도 있고 하긴 하는데요. 사회적 능력이 떨어지고 또 내가 회사에서 되어가지고 이쪽 직업으로 오게 되신 분들은 사람을 <laughs> 계속 상대해야 되는 게 오히려 더 스트레스일 수 있다. 그런 것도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그리고 요즘은 그게 더 심한 것 같아요. 필라 쪽으로 아픈 분들이 더 많이 가시거든요. 근데 옛날에는 요가 쪽으로 좀 많이 왔어요. 근데 여러분들도 아프셨을 때 기억을 되짚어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프면 사람이 좀 예민하게 되는 것도 있고요. 조금 더 몸이 힘들어지니까 그렇게 원래는 안 하던 분들도 갑자기 와! 이런 경우가 있어요. 근데 우리는 몸이 아프든 아프지 않든 컨디션이 좋든 나쁘든 약간의 비위는 맞춰야 되거든요. 물론 저는 너무 무례하신 분들은 센터에 말해요. <laughs> 이런 이런 일이 있었는데 이건 센터 측에서 조정을 해줘야 된다라고 하는데 초보 강사 때는 그런 거 몰랐죠. 그냥 이렇게 막 대하면 그냥 어머 너무 죄송합니다 이런 게 있어요. 그래서 강사를 단순히 요가가 좋아서 강사를 하고 싶다는 분들은 내가 저 선생님을 너무너무 좋아하고 뭐 예를 들어서 같이 한 도반들이 좋고 이렇게 이너 피스를 찾기 위해서 하지만 세상의 모든 센터가 다 그렇지 않다는 것도 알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아닌 분들이 많은 곳도 계시고 정말 나랑 잘 맞는 분들이 있는 곳도 계시고 근데 이걸 내가 막 골라서 갈 수 없잖아요. 모르니까 어떤 분들이 있는지 잘 모르니까. 그래서 내가 막 이 직업을 하면 나는 이제 스트레스에서 해방이야 이런 생각을 혹시 하고 계시다면은 와장창 제가 깨드릴 거예요. 절대 그럴 일이 막 모든 게 꿈결치 이렇게 이루어지지는 않습니다. 네, 일단 아까 전에 친구들이랑 얘기하다가 사회성이 좀 떨어져가는 것 같아 라는 이야기를 했었어서 그걸 전달해드리고 싶어서 마지막으로 이렇게 영상을 켰고요. 마지막? 이 주제의 마지막. 저는 유튜브를 계속 할 생각이에요. 했고 다음은 이제 좀 여러 가지 콘텐츠, 여러 가지 주제를 한번 해볼 거예요. 그래서 일전에 그 요가 TTC, 요가 강사 자격증반을 들었을 때 있었던 일, 뭐 힘들었던 일, 좋았던 일 그런 것도 지금 약간 메모장 이렇게 끄적끄적 하고 있긴 하거든요. 근데 저도 지금 몇 년 전 일이라 어땠었지? 약간 카톡방을 다시 찾아봐서 내가 그때 무슨 생각을 했었나랑 일기장 다시 뒤져봐야 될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한번 찾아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물론 장점도 많은 직업이고요. 제가 요즘에 선생님들 인터뷰를 엄청 따고 다니고 있거든요. 필라테스나 요가 강사님들이 생각하는 본인들 직업의 장점과 단점, 요것도 제가 조만간 또 정리해서 빨리 올게요. 연말에 제가 면접 일정도 많고 뭐 이것저것 있다 보니까 빠른 정리가 좀 어렵더라고요. 잉잉. 아, 저 또 이사해요. 또 전세인데 또 전세 사기 당하진 않겠죠? 저 저번에 그 전세 사고 나서 너무 힘들었거든요. <laughs> 그래서 그런 것들도 한번 정리를 잘해서 또 다시 찾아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해요. 안녕. 아, 점점 나이 드는 게 보이네. 안녕. 머리색을 열심히 하겠어요.